야긴과보아스 정선살이입니다. 오늘은 아, 지난번에 여기 잔, 화단 만들다가 잔디 재생이 안 돼서 지금 이쪽에 판석을 다 깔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의자 놓은 부분에 지금 아침부터 새벽부터 공사를 쭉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유튜브 동영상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공사 잠깐 하다가 쉬면서 찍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이렇게 바비큐장 한편에 좀 넓은 공간이 있는데 이쪽을 마저 화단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기 판석 두 줄을 또 뺐어요. 그래서 저희 거실, 여기 거실 앞쪽 이 부분에서 밑으로 내려다 볼 때 화단이 잘 조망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판석을 지금 다 제거하고 밑에 자갈까지 걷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한 세 평 정도의 정원 공간을 추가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돌을 판석으로 옮겼고요. 운동초하고 붓꽃을 먼저 이렇게 운동초 여기 넝쿨을 좀 올려볼까 해서 여기다 좀 옮겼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평수는 세 평 정도 되고요. 세 평 정도 되는 정원이 추가로 생겼어요. 그래서 요, 요쪽에도 정원 꽃이 이렇게 활짝 펴 있고 이렇게 정원이 조성되고 있습니다.